성경 말씀을 소개합니다. 열왕기하 13장 20절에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죽으니 그가 장사되고, 성경 그대로 옮깁니다. 해가 바뀌매 모압의 도적떼들이 그 땅에 온지라. 모압의 도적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13장 21절 말씀에 보게 되면 마침 사람을 장사하고 온 사람들이 도적떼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짐에 모압 사람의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성경 그대로 말씀합니다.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짤막한 말씀 속은 이 성경은 하나님이 기록하게 하셨는데 왜 이 말씀을 기록하셨을까요? 엘리사가 죽었는데 해가 바뀌었다는 것은 오랜 시간이 흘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압이라는 사람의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았을 때 사람이 바로 회생해서 부활돼 버립니다. 이 사건은 소개합니다. 성경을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마사키를 소개합니다. 전 성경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 말씀을 정확히 믿으면 이단들이 얼마나 이 사람들이 무서운 죄를 짓고 있는지를 깨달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시기 전 오늘 열왕기하 13장 20절에서 21절 내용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BC 814년 전에 기록된 역사이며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약 800년 전에 오늘 열왕기하 13장 20절에서 21절이 기록되었습니다. 대학교에서 박사과정에 있는 목사님들께 저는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800년 후에 이 사건이 있고 난 후에 예수님 오셔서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5장 39절에 이 성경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예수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아니, 엘리사 뼈에 모압 사람의 시체가 뼈에 닿았는데 살아난 것이 예수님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놀라운 진리가 있습니다. 예수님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46절은 모세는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모세가 기록한 책은 신학적인 용어로는 모세 오경, 모세 율법이라고 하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모세가 기록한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 권의 책을 오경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우리가 풀어가는 마서키를 소개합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24장 27절에 모세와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모든 성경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는 모두가 다 예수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누가복음 24장 44절에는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라 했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옛적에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이 마지막 날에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씀하신 것이다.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 여러 부분, 여러 모양이 무슨 말입니까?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홍해바다 사건, 만나 사건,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사건들이 전부 예수 그리스도에 관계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 14절에서 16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구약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그리스도께 돌아가면 그 수건 벗어지리라. 예수로 보이면, 복음이 열리면 성경이 다 열립니다. 그렇다면 모압이라는 죽은 시체가 죽은 엘리사 몸에 닿았더니 부활합니다. 이 사건이 바로 무엇을 말씀하냐면, 이 모압이라는 사람은 계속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만 이 사람들은 모든 죄악의 상징적인 인물을 말씀합니다. 모압의 구체적인 소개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죄인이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죽은 엘리사한테 몸에 닿았더니 살아납니다. 엘리사는 복음적으로 이 땅에 800년 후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건을 말씀합니다. 엘리사의 모습을 통해서 예언적이고 예표적인 사건은 어떤 것을 말합니까? 엘리사가 죽었는데 죽은 시체가 부딪히니까 살아납니다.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는 예수님 만나기 전에 우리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사형 선고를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 우리를 가르쳐서 너 예수 만나기 전에, 너 예수 믿기 전에, 너 나 앞에 오기 전에 모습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허물과 죄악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허물과 죄악으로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죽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 영은 예수님 만나기 전에 죽었던 인생입니다. 이미 판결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예수님 오셔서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복음적으로 모압이라는 죄인이 엘리사를 예수님으로 우리가 복음적으로 보게 되면 엘리사 몸이 부딪힐 때 예수님을 만났더니 예수님 죄 때문에 우리를 살리시려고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죽은 엘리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죄인이 살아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소개합니다.
모압이라는 사람 누구일까요? 바로 이 모압은 창세기 19장 34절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롯이 이 아버지가 큰 딸과 근친상간을 했습니다. 동침을 해서 태어난 아들이 모압입니다. 이 모압은 열왕기하 13장 20절에 도적떼라고 했습니다. 이 도적은 온갖 범죄를 다 저지릅니다. 남의 물건 약탈하고 부녀자 겁탈하고 사람 납치하고 살인을 밥 먹듯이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모압이란 민족 시작이 근친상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와 딸의 관계에서 있을 수 없는 이러한 시작으로 모압이란 민족이 세워졌습니다. 모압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22장 6절 말씀에 보게 되면 모압 민족이 하나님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를 하고 있습니다. 원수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신명기 23장 3절에 보게 되면 암몬과 모압, 암몬은 이 롯 아버지와 둘째 딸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그리고 큰 딸은 모압을 낳았습니다. 이 두 딸 다 아버지의 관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13장 3절에는 암몬과 모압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요 영원히 못 들어온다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갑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모든 죄의 상징인 이 모압의 사람 시체가 엘리사 몸에 부딪힐 때 살아났습니다. 오늘 우리 죄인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십자가에 죽으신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오늘 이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압을 추적합니다. 이 모압에 태어난 동기가 어떻게 될까요? 최초로 롯이라는 모압을 낳았던 이 롯은 창세기 12장 1절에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가나안으로 가라 하실 때에 성경은 이때 롯이 등장합니다. 삼촌 아브라함을 따라서 롯은 가나안 땅으로 창세기 12장 5절에 들어갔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 들어가자마자 이 사람은 믿음의 조상으로 택하심 받은 사람입니다. 로마서 4장 16절에 보게 되면 신약에 와서는 아브라함을 모든 믿는 자의 조상으로 세웠습니다. 이 사람은 간 곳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리는데 놀라운 사실은 롯이라는 사람은 눈을 씻고 봐도 성경에 한 번도, 단 한 번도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얼굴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예배 드린 사람이 아닙니다. 전혀 아브라함하고 같이 있으면서 예배 드릴 때 늘 아브라함 혼자였습니다.
기도를 한 기록이 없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많은 물질 재물 복을 내리실 때 거부가 되었습니다. 자연히 이 조카도 덩달아서 아브라함 때문에 부자가 되었습니다. 큰 거부가 되었는데 이 사람이 많은 것을 얻었을 때 그는 아브라함을 떠나갑니다. 소돔을 향해서 그는 가게 됩니다. 이 롯 그리고 모압이 태어난 배경을 우리는 살펴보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롯이 소돔을 택할 때, 그곳으로 갈 때 소돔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창세기 13장 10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이 소돔 고모라는 여호와의 동산, 에덴 동산 같았고 애굽 땅 같았더라, 이렇게 성경 기록합니다. 대단히 아름답고 에덴 동산 같습니다. 이 사람은 그곳을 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곳은 불로 태우시려고 준비하신 곳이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창세기 13장 13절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고 큰 죄인이었더라. 하나님이 소돔성을 불태우려고 벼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스스로 불 속으로 걸어 들어간 사람이 롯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소돔성에 두 천사를 남자의 모습으로 들여보내셨습니다. 불로 심판하시기 위해서 들여보내셨을 때에 이때 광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창세기 19장 1절에 보게 되면 소돔 성문 안에, 소돔 성문 앞에, 성경이 좀 더 구체적으로 소돔 성문에 누가 앉아있냐면 롯이 앉아 있었습니다. 간단한 이야기 같은데 대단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유대의 관습은 모든 성에는 법관, 최고의 지도자가 앉는 자리가 성문 앞에 앉아 있습니다. 이것이 관습입니다. 이 성문은 광장입니다. 이곳에서 재판도 하게 되고 모임도 갖게 되고 이곳은 때론 시장터가 되기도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곳에 모여서 회의를 하는 곳입니다. 이곳에 가운데 지금 롯이 앉아 있습니다. 롯은 소돔에 와서 출세했습니다. 이 소돔성의 최고의 지도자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성경은 소개합니다. 창세기 19장 1절에 보면 소돔 성문에 앉아있던 롯이 남자의 모습으로 이 소돔 성을 찾아온 두 천사, 롯은 천사인지 몰랐습니다. 남자의 모습입니다. 나그네입니다. 그런데 나그네를 보자마자 두 사람 앞에 성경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롯이 일어나 엎드려 절했습니다. 처음 보는 나그네입니다. 많은 나그네를 만나는데 이 사람 왜 이렇게 할까요?
이 엎드려 절했다는 무릎을 꿇고 얼굴을 땅에 댔습니다. 이렇게 엎드려 절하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지나치게 낯선 사람을 만났을 때 이렇게 할까요? 이 사람은 수많은 광장에 모인 사람들이 자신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나 이런 사람이라고. 나는 이렇게 낯선 사람도 존경하고 예의 바르게 나는 겸손한 사람이다. 과시하기 위해서 이 사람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 사람은 롯은 두 나그네 천사를 자신 집으로 안내를 했습니다. 창세기 19장 4절에 보면 성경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소돔의 노소가 이 롯의 집을 에워쌌습니다. 포위를 했습니다. 노소란 말은 노인부터 어린아이까지입니다. 이 사람들이 모여서 창세기 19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집에 들어간 두 남자 끌어내라. 우리가 그들과 상관하리라. 이 상관은 히브리어 원문에는 야다입니다. 성적 행위를 말합니다. 동성애가 이 소돔은 극에 달했습니다. 어린아이까지도 동성애를 했습니다. 그래서 끌어내라 했습니다. 이때에 이 롯이라는 인격이 어떤 인격을 가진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한 사건이 있습니다. 롯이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소돔 남자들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19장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두 딸이 있으니 내가 그들에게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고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성경 그대로입니다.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두 딸이 있다 있습니다. 이끌어내리니 원문은 강제로 멱살 잡고 끌어낼 테니까 너희들 눈에 좋은 대로 해라. 이 두 딸을 죽이는 자리에 내보냅니다. 그런데 이 두 딸이 누구이냐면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9장 14절에 결혼할 사위들이 있었습니다. 결혼 적령기입니다. 날짜까지 지금 잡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롯의 아버지가 일방적입니다. 두 딸에게 한 번도 상의한 적도 없고 말 한마디 한 적 없습니다. 끌어내겠다 했습니다. 죽어도 좋다는 것입니다. 사위들한테도 단 한마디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무슨 사람들이 볼 때 내가 어떻게 해서 이 소돔에 와서 여기까지 자리에 올라왔는데 나는 이렇게 의인이라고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는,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는 자식들까지 죽는 데 내보내는 그런 잔인한 사람이 롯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딸은 너무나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너무나 무서웠을 것입니다. 이 두 딸이 어느 정도로 순결하냐면 이 소돔성은 완전히 타락할 대로 타락해버린 곳입니다. 하나님이 거기다 불로 태워버리려고 하신 이 자리에 소돔에 있는 이곳에 더구나 이 결혼할 사위까지 상대가 있습니다. 이 유대의 결혼법은 우리나라같이 약혼만 하면 동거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한 애가 마리아와 요셉 관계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정혼을 했는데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 두 딸은 타락할 대로 타락한 이 소돔에서 자신의 순결을 지키는 여자들이었습니다. 대단히 깨끗한 여자들입니다. 자신의 정조를 지키는 여자입니다. 근데 아버지가 두 딸을 인생을 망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딸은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가 우리를 죽일라 그래. 완전히 짓밟아버리려 그래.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라 그래. 이 사람은 롯은 어느 정도 인정을 받지 못했느냐면 창세기 19장 14절에 이 롯 장인이 사위들에게 이 소돔성을 하나님 불태우신다는, 심판하신다는 이야기를 했을 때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농담으로 여겼더라. 장인 말을 믿지 않습니다. 얼마나 신빙성이 없었으면 진실하게 말하는데도 사위들은 그 장인의 말을 농담으로 여깁니다. 이 사람은 성경에 보게 되면 창세기 19장 16절에 성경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지체함에. 뭘 지체합니까? 천사들 끌어냅니다. 빨리 피신하라고. 그럴 때에 천사들이 강제로 꺼낼 때 지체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소돔 떠나기가 싫습니다. 그곳에 내 명예가 있었고 그리고 많은 재물이 있는데 이것을 떠난다는 것이 싫었습니다. 천사들 강제로 끌어냅니다. 그런데 가다가 창세기 19장 20절에 뭐라 말합니까? 나를 가까운 곳으로 가게 해주세요. 왜 이 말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불로 태우고 나면 가장 먼저 소돔으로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욕심 때문에 가족들조차도 부인마저도 어디로 갔는지 없습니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여기에서 두 딸이 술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버지 끝까지 놓치지 않고 따라갑니다. 부인도 놓쳐버리고 사위들도 놓쳤는데 두 딸은 아버지와 끝까지 따라갑니다. 이유가 뭘까요? 성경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창세기 19장 32절에 두 딸이 술을 가지고 굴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아버지한테 술 먹여서 동침하자. 그리고 아이를 갖자. 이게 선의의 말인 것 같습니까? 순결 지켰던 여자들인데, 심지어 결혼할 남자가 있는데도 결혼 전에는 순결을 지켰던 여자들이 왜 아버지한테 이렇게 말을 할까요? 이 여자들이 남자가 필요했습니까? 아닙니다. 만약 그랬다면 지금 피신한 곳이 소알성이라는 곳입니다. 거기 남자들이 있습니다. 젊은 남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아버지를 선택한지 아십니까? 아버지가 우리를 죽이려고 그래서 일방적 끌어내서 우리를 죽는 자 자리에 내보내려고 그랬다는 이 상처를 갖고 있습니다. 이 트라우마가 있어요. 그들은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아버지한테 술 먹여서 어쩌면 앙갚음하고 싶었는지 모릅니다. 이 비극적인 이야기가 바로 모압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모압 민족이 나왔습니다. 지금 열왕기하 13장 20절에 모압의 도적떼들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이 바로 롯의 후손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죄에 어쩌면 종합 세트라 할까요? 죄의 상징적인 인물이 모압입니다. 온갖 짓을 다 했습니다. 인간이 지을 수 있는 죄는 다 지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죄인이라 할지라도 엘리사 몸에 부딪힐 때 살아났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오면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기억조차 할 수 없는 수많은 죄를 저질러 왔습니다. 한 사람도 예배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내가 접촉할 때, 주님 만났을 때 나는 죄 사함 받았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인생, 모압 사람들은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인생들이 그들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죽어서 엘리사 뼈에, 죽은 엘리사 뼈에 부딪힐 때 그들이 살아난 모습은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죽으셨습니다. 왜 죽으셨습니까? 성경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허물과 죄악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 살려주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과 접촉만 하면, 예수님 만나기만 하면, 예수님과 부딪히기만 하면 살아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9장 20절에 혈루증 여인이 12년 동안 계속해서 하혈을 합니다. 이 여자는 점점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옷가에 손댔더니, 접촉했더니 혈루증이 근원이 거쳐지고 치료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9장 25절에 죽은 소녀가 있습니다. 싸늘하게 식어버린 그 시체에 손을 예수님이 만지셨습니다. 접촉했더니 소녀가 생명이 돌아와서 살아나 버립니다. 마태복음 9장 29절에 보게 되면 소경이 앞을 보지 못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손으로 눈을 만져주실 때, 접촉할 때 눈을 뜨게 됩니다. 누가복음 7장 14절에 보게 되면 한 청년이 죽었습니다. 사람들이 관을 메고 나옵니다. 이때 관 앞에 막아서신 우리 주님이 관에 손을 대시니까 이 사람 청년이 살아나 버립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주님과 어떻게 하면 접촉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주님 몸에 내가 손을 대든지 내가 주님 몸과 같이 접촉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계속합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기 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는 어떻게 변화됩니까? 갈라디아 3장 13절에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이 속량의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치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서 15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죄가 없는 분이세요. 죄를 모르세요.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모든 죄를 뒤집어 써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사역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요단강의 세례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이 세례 사건을 받으실 때 어떤 일이 있습니까? 모든 동서남북에서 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요단강에서 세례 받았습니다. 모든 죄를 회개하고 세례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례 사건은 이 요단강 물속에 완전히 머리가 잠겨질 때 모든 죄가 그 요단물에 수장돼 버립니다. 이곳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죄가 잠겨 있는 곳입니다. 죄를 알지 못하시는 예수님이 세례를 먼저 받으시는 것은 물속에 완전히 잠기실 때 물속에 있던 수많은 죄인들의 죄가 다 달라붙었습니다. 죄를 흠뻑 뒤집어 서시고 십자가를 걸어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셨습니다. 그 죄가, 나의 죄가 우리 예수님께 씌워졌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골로새서 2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 사해졌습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어느 정도 사해졌을까요? 히브리서 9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의 피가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했습니다. 다시는 우린 죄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히브리서 10장 18절에 크게 따르세요. 다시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끝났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더 이상은 죄 때문에 어떤 희생제물도 더 이상 죽어갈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 마감시켜버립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은 이 축복을 여러분이 누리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내 눈동자같이 내가 너희들을 볼 때 나는 낮에도 밤에도 주무시도 졸지도 아니하신다 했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2절에 하신 말씀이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죄사함 받았습니다. 이 사실 믿습니까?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경은 우리를 낙심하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시고, 우린 잠시 있다 이 땅을 떠나지만 영원한 세계는 반드시 존재합니다. 여러분은 천국의 사람들입니다. 늘 용기 잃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주님은 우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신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